슬픔을 태우며. 엄기창 詩, 김성숙 낭독. 미루나무 그림자가 노을 한 자락 걸치고 있는 금강변에 서면 품고 온 슬픔이 없는데도 가슴에서 피가 난다. 착한 것도 죄가 되는가? 백제의 산들은 왜 모두 모난데 없이 둥글기만 해서 적군의 발길 하나 막지 못한 것이냐. 나라 없는 백성들은 질경이처럼 짓밟혀서 꺾여도 꺾여도 옆구리에서 꽃을 피운다. 역사의 속살을 가리려고 바람은 투명한 수면에다 주름을 잡아놓는가. 짠한 눈물 몇 종지 스스로 씻어내며 세월의 골짜기를 흐르는 금강. 강변에 불을 피우고 남은 슬픔 몇 단 불 속에 던져 넣는다.